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CT, MRI로 치매를 진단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치매학회에서 수련이사를 맡고 있는 고대 안암병원 신경과 이찬녕이라고 합니다. 치매는 어떠한 증상 상태에 대해서 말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치매를 진단하는 것은 치매라는 뜻을 아셔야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치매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발육되고 성장한 성인이 인지기능의 장애를 동반해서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는 상태를 치매라고 합니다. 즉 치매를 진단하기 위해서는 환자 개인의 병력, 여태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병은 어떤 것들을 갖고 있는지, 이러한 증상들이 왜 시작됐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청취를 하고, 그 다음에 인지기능 검사를 통해서 진짜 인지기능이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 그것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의 장애를 확인하게 되면 그걸 치매를 진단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상검사는 치매를 진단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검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야 제대로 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을 감별 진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검사가 바로 CT나 MRI와 같은 영상검사입니다. 대부분의 CT 검사 같은 경우는 MRI 기계를 갖고 있지 않거나 엠알아이를 특별히 시행할 수 없는 상태에서 CT를 많이 시행하게 되고요. 좀 더 정보를 가질 수 있는 MRI를 많이 시행을 하게 됩니다. 엠알아이를 통하면은 환자분이 알츠하이머병으로 인해서 치매가 생겼는지, 혈관성 치매가 생겼는지, 루이소체 치매나 파킨슨병 치매 또는 전측두엽 치매, 이러한 degenerative disease 뿐만 아니라 수두증이나 기타 질환들에 의해서 치매가 발생하였는지를 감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뇌 MRI 검사가 되겠습니다. MRI 검사에서 보시면 정상노인과 초기 치매, 말기 치매가 알츠하이머병 환자에서 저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보시면 양측 해마의 위축이 점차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치매를 우리가 알츠하이머병 치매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영상으로는 혈관성 치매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뇌경색증이 많이 발생하면서 치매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백질 변성이 심해지면서 점차적으로 치매 상태로 점점 점점 악화되는 그러한 경로를 받게 되는데, 이러한 사진을 보이면서 치매 증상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혈관성 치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전측두 치매라는 건데요. 많은 치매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이상행동이 굉장히 심하거나 언어장애부터 시작되는 그러한 치매, 특히 이제 나이가 젊은 나이에서 생기는 치매들은 이런 식의 과정을 겪게 되고, 엠알아이를 보면 전두엽과 측두엽 등의 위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전측두 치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몇몇 분들 같은 경우는 뇌실의 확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엠알아이를 찍고서 뇌실의 확장을 보이는 분들, 이런 분들은 주로 증상이 보행장애와 소변 대변을 잘 못 가리는 그러한 장애들, 그 다음에 거기와 함께 인지기능 장애 등이 발생하면서 나타나는 정상압 뇌수두증이라는 질환이고, 이러한 것들은 또 수술을 통해서 완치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검사들을 통해서 치매를 감별 진단하고 그거에 맞게 치료법을 개발하고 그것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원인 질환을 감별 진단하는 데 꼭 필요하다. 하지만 치매 진단을 위해서 꼭 필요하냐, 이거에는 좀 맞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씨티와 MRI로 치매를 진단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치매는 불치병이다, 이거는 도저히 손댈 수 없다, 결국 나빠지는 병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셔서 여러 가지 치료법을 많이 포기하시고 제대로 치료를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 병원들에서 정확하게 영상검사 등도 실시하시고 감별 진단을 해서 정확한 치료법을 사용하신다면 호전될 수도 있고 더 나빠지지 않고 잘 지내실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검사들을 통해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